필립스코리아 채용 합격 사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필립스는 생활가전뿐만 아니라 음향, 영상장비, 조명, 건강용품 등 수많은 제품군을 보유하고 있는 네덜란드 대표 외국계 기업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인지도가 매우 높으며 빠르게 변화하는 생활 환경에 맞춘 신상품을 꾸준히 론칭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국내에서도 상당한 시장 점유율을 유지하고 있는 필립스코리아 채용 파이낸스 직무 서류 전형 합격한 경력직 지원자의 스펙을 소개합니다. 필립스 채용 시 면접을 제안받은 지원자의 과거 경력사항을 살펴보면 파이낸스 직무로 직접 일한 경험은 없었습니다. 외국계기업 필립스 채용 서류 전형 합격 스펙입니다. 국내 대학교 이공계 계열 전공을 하였으며 8년 미만의 유사 직무 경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직무 관련 자격증은 없었으며 영어 소통 능력은 보통이었습니다. 하지만 지원자는 앞으로 꾸준히 할 수 있는 파이낸스 직무로 외국계 기업에 이직하기를 원했기에 레쥬메이크 채용 전문가는 지원자만의 직무 역량을 분석했습니다. 수치적인 이해와 관리에 능숙하다는 점을 발견한 후 지원자만의 경력을 활용하여 차별화된 국문 이력서와 영문 이력서를 작성했습니다. 외국계 기업 채용 파이낸스 직무 주요 면접 질문입니다. 과거 경력과 다른 직무로 이직할 때는 경력사항을 근거로 삼아 확실한 연결고리를 만들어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면접에서 역시 예상 질문에 맞추어 사전에 철저하게 답변을 구성해 두는 것이 합격의 비법입니다. 외국계 기업 채용 파이낸스 직무 주요 면접 질문입니다. 경험하지 않는 직무 관련 질문이라고 해서 두려워하지 마시고 레쥬메이크 컨설팅에서 직무에 대한 이해를 돕고 지원자만의 경력사항을 논리적으로 연결하기에 근거 있는 모범 답변을 만들어 드립니다. 레쥬메이크는 합격을 위한 국 영문 이력서 작성부터 면접 준비 그리고 연봉 협상을 통한 최종 합격까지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취업과 이직의 길로 이끌어 드립니다. 취업 시까지, 합격 시까지 신입부터 경력직 그리고 임원진을 위한 1:1 맞춤 컨설팅을 진행합니다. 레쥬메이크는 외국계 기업 취업 사이트 잡포스팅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를 방문하시면 다양한 외국계 기업 정보와 채용 정보가 있으니 놓치지 말고 꼭 확인하세요.